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주변 환경을 시험에 활용이라는 주제로 말씀드려 보겠습니다. 요즘 날씨가 매우 더워서 현장에서 업무하시기가 많이 힘드시죠? 이럴 때 사고를 약간 전환하여 기술사 시험에 활용해 보시면 어떨까요? 예를 들어서 매우 더우면 현장에서 콘크리트 사용 시 어떤 주의가 필요한지, 어떤 콘크리트를 사용하는지, 매스나 서중, 서중 매스 콘크리트, 혹은 혼화재료 종류 등등을 생각하시는 겁니다. 운전을 하거나 이동 중에 콘크리트 구조물이 보이시면 어떤 문제가 있는지, 그리고 장기 공용 중에 유지 관리 시 보수 보강은 어떻게 할지 등등을 생각하시는 겁니다. 그리고 현장 상황 및 보이는 구조물의 상태를 보고 바로 머릿속으로 대제목을 한번 생각해 보시는 겁니다. 생활하면서 기술사 공부를 하시는 겁니다. 기술사 합격의 절실함과 공부의 생활화를 계속 지속하신다면 이번 시험에 분명 좋은 결과가 있으실 겁니다. 감사합니다.